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정말 우리 한국무용 그리고 현대무용 그리고 저희 발레로도 정말 큰 사랑을 받았던 바로 우리 스테이지 파이터의 주역분들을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네, 오늘 정말 멋있게 꾸미고 오셨는데 <laughs> 무대는 가운데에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여주셔야지 사진 촬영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조금만 뒤로 가주시면 더 촬영, 네, 그쵸. 워낙 또 키가 크셔가지고 촬영이 아무래도. 자, 그럼 저희 시선 다 같이 왼쪽 한번 봐주실까요? 왼쪽 봐주시고요. 네, 우리 또 스테이지 파이터로 큰 사랑을 받았던 네 분입니다. 저희 스테이지 파이터의 Choi Ho Jong 씨, 강경호 씨, 그리고 유경주 씨, 김효주 씨 함께하고 계신데요. 가운데 봐주실까요? 가운데 봐주시고요. 손 한번 흔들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영화 소방관을 응원하러 와주신 분들이고요. 하트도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호종핑 님이 하트 귀엽게 또 해주시고 계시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오른쪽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함께 봐주시면서 네, 저희 응원 가득 담아서 소방관 한번 포토월 진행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오른쪽으로 퇴장할까요? 네, 오른쪽으로 퇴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바닥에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저희 다섯 분이 옹기종기 모이셔야지 사진 촬영이 훨씬 더 잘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함께 또 조금만 더 모여주시면 더 촬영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시선은 저희 왼쪽부터 부탁드리고요. 얼마 전, 어제가 박준호 씨 생일이셨죠? 아, 오늘이었죠? 네, <laughs> 축하드리고요. 자, 왼쪽부터 부탁드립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왼쪽 다 같이 왼쪽 한번 시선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가운데 봐주시면서 저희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 네, 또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 끝까지 봐주시면서 이번에는 파이팅 하면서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파이팅 해주시면서 영화 소방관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가운데에서 하트 한번 요청 있으셔가지고 하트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귀여운 하트까지 보여주시면서 저희 영화 소방관 많은 응원 해주시고 계십니다. 스테이지 파이터의 주역분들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로 퇴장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으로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